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조난 신호기를 찾으시오.
What is this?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예, 탄을 원형, 그러니까 총을 원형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게 가속을 시키게 만든 다음에, 그러니까 무슨 원방, 원방 같은 게 총에 이렇게 달라붙어 있겠죠? 거기서, 예, 처음부터 가속을 시킨 다음에 좀 나가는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윙 가속해서 그, 야, 그렇게 빨리, 그렇게 느리게 되진 않겠다. 윙 가속한 다음에 구멍을 맨 마지막에는 일직선으로 한 다음에 가속시킨 걸 빵 발사하면 되지 않을까? 마치 원심 분리기의 힘을 이용하는 것처럼 빙 돌려서 빵! 그럼 화약으로 얻는 추진이 아니어도 총알을 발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연사는 안 되더라도. 연사도 가능하려나? 근데 총 모양이 좀 재미, 재밌어지겠다. 심플하고 베스트입니다. 간단한 게 최고야. 좋아. 무슨 척추, 척추처럼 생겼어. 이게 에일리언 기술인가? 얘네들이, 에일리언들이 이게 이런 기술력을 만들 수 있나? 그냥 괴물뿐만 괴물이 아니라 이런 기술력도 다 가지고 있나 본데? 완전 지금 최고의 생물인데 진짜?
Meeks, I found the beacon. I'm gonna check it out.
이런 모양을 인간이 만들었을 리는 없잖아.
Don't know what happened, but the beacon stopped broadcasting.
Marlowe, you have got to see this. It's amazing.
On my way.
에일리언들이 이런 문명을 가지고 있다는 건가? 신기하네. 그냥 괴물로만, 난 여태까지 에일리언은 그냥 괴물로만 알았는데, 그냥, 예, 별 지능이 없는, 지능이 있다고 해도 추적 정도에 할 수 있는, 예, 동물적인 본능을 갖고 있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만약에 이게 만약에 건축술이라면 이 정도의, 예, 규모의 이런 인간보다 더 과학력이 발전했을 수도 있다는 서-, 생각이 드는데. 아, 알겠습니다. 애들 다 어디 갔냐? 아, 저기 있다.
This place just keeps on giving. Here, strap yourself in.
줄 타고 내려가면 된대. 줄 타고 어떻게 내려가? 좋아, 내려줘. 와, 아래를 못 보네. 오, 더 엄청 무섭겠다. 아래를 못 보니까. 루나님 리아요. <gasps>
Oh my God.